네, 안녕하세요. 무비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일월 이십이일 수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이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다른 말 필요 없이 제 실시간 수익부터 오픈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일월 십오일날 추천드렸던 디카르고, 말씀드린 대로 사십오 원 매물대 터치하면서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왔죠. 딱 일주일 전에만 정보방 들어오셨어도 이십 퍼센트 수익 단번에 챙겨가실 수 있었던 겁니다. 심지어 어제에 이어 오늘도 삼 차 폭등 이어지고 있는데요. 저는 이미 익절 한번 진행하고 눌림목에 재매수 들어가서 지속적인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에 미리 입장하신 분들도 저랑 똑같이 한 차례 익절하고 재매수 들어간 상태인데요. 디카르고의 추후 타점과 매도가 대응법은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디카르고 외에도 다른 급등 나올 코인들 타점과 대응법까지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전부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급등 코인은 바로 메탈 가지고 왔습니다. 정보방 입장만 하셔도 최소 십 퍼센트의 수익은 가져가실 수 있는 코인인데요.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메탈 일봉 차트로 먼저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기 쉽도록 미리 상단 추세선과 하단 추세선을 그어드렸습니다. 이 패턴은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 수렴이라고 하는데요. 이 패턴의 특징은 고점은 내리고 저점은 올려주며 수렴의 끝부분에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메탈의 경우에도 십이월 초경 상단 추세선 저항을 맞고 고점은 낮아지며 저점은 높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심지어 바로 어제 캔들을 보시더라도 정확히 추세선 하단 지지를 받고 반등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위쪽 방향으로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아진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현재 백이십 일 이평선까지 수차례 지지가 나와주며 추가 지지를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추세선만 있을 때보다 훨씬 더 단단한 지지가 형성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아래쪽 거래량도 보시게 되면 매수와 매도가 활발히 이루어지며 대량의 거래량들이 꾸준하게 발생해주고 있는데요. 메탈처럼 일정한 패턴을 그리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활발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은 기관이나 대형 고래들이 꾸준하게 매수하고 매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십이월 초 가격을 끌어올리고 개미들이 달라붙었을 때 십이월 중순까지 개미 털기를 통해 가격을 내렸다가 지금은 다시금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해 수렴의 끝으로 향하고 있다는 것을 이 차트를 통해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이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메탈의 경우 수렴의 상단선까지는 가볍게 급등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겠고요. 지금까지 쌓여있던 이 막대한 거래량들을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소화할 경우 수렴의 상단선을 넘어 전고점인 이천육백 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시청해주신 영상의 경우 녹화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로 인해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영상보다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 오늘 소개해드린 메탈 급등 수익과 이 외에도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의 타점들까지 싹 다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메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